셰프샤우엔에 있는 캠핑장 한가롭고 여유롭고 평화롭습니다. 아침까지는 바람이 많이 불었었는데 지금은 좀 바람이 많이 그쳐 있는 상태고요. 셰프샤우엔의 셰프 민셰프 깨를 아주 행복하게 볶고 있어요. 지영씨는 깨를 볶고 있고 저는 오늘도 지영씨의 속을 들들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모야, 귀찮아서 꼬리 흔드는 거 아니지? 기분 좋아서 꼬리 흔드는 거지? 아구 예뻐.
모모야 기다려. 따란! 햇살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파란 나라를 보았니? 파란 나라로 여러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정말 스머프 마을 같다, 이 집은. 세상에 벽, 바닥, 계단 전부 다 파랑이네.
<laughs>
너무 신난다. 여기 셰프샤우엔은 해발 660m에 위치한 마을이에요. 거의 뭐 산 하나가 마을이라고 볼 수 있어서 보기에는 평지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계단이 엄청나게 많은 곳입니다. 따다! 끝도 없는 계단, 사이사이에 작은 골목들. 그런데 관광하기는 어렵지 않아요. 그냥 막 길 따라 걷다 보면 그 마을 전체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머물고 있는 캠핑장은 이 산 꼭대기 위에 위치하고 있어요. 저희는 어찌됐건 이 셰프샤우엔을 구경을 하고 그냥 무조건 위쪽으로 계단 따라 올라오면 될 것 같습니다. 걱정 시렵네, 걱정 시려워. <laughs> شكرا جزيلا. <laughs> 와, 너무 친절하세요. 여기 구경하면서 촬영하고 있는데 사진 찍고 이러는 거 free라고 마음껏 찍으라고 너무 감사하네요. 너무너무 아기자기한 마을 진짜 끝내주게 마음에 듭니다. 최고예요. 모로코도 정말 카페트의 천국이네요. 깔랑깔랑 아주 예쁩니다. 아니 근데 맛있는 냄새가 나가지고 관광이고 뭐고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은.
<laughs> 배가 이제 슬슬 고프죠?
오티나시.
어?
ありがとう.
<laughs> 아나나나나나.
Where are you from? Korea.
코리아.
꼬리 꼬리 꼬리.
감사합니다. Korea. 1,
예, 예, 예.
Yes, 리리란.
2,
어?
<laughs>
3.
오.
예, 그, 야, 와, 우리 한국 스타일 하트를 다해.
You know everything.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شكرا جزيلا.
여기 식당인가 봐.
예. 어디에요?
Where is 아, 그래서 왔습니다.
어디에요? 아, 바바카사.
이거 어떻게 알았을까 싶어. 이것도 하시더라고요. <laughs> Beef 타진과 beef 쿠스쿠스가 나왔어요. 그리고 Moroccan 스타일의 샐러드까지 맛있게 먹겠습니다. 하지만 영상으로 보여주는 거와 달리 양이 엄청납니다. 작아요. <laughs> 양이 작을 땐 아시죠? 화가 납니다. 어머.
양파를 꿀에 절였어. 그래서 맛있어.
이 양파가 꿀에 절인 것 때문에 이 맛이 확 사네.
<laughs>
담백함과 달큰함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이 쿠스쿠스가 파스타 면이거든요. 되게 좁쌀처럼 작은 알맹이인데 이게 파스타의 한 종류라고 하네요.
예. <laughs> 끄리.
꾸리꾸리 야.
아, Japan.
아,
아, 홋카이도.
홋카이도.
삿포로.
<laughs> 오케이, 한번 구경 한번 해볼까요?
<laughs> 그래요.
아, 나 이런 친절함을 또 거부를 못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막 촬영하고 있으니까 여기 테라스 있는데 너무 좋다고 프리라고 구경하고 오라고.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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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야, 의도치 못한 곳에서 이렇게 viewpoint를 만났네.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예쁜 곳을 찍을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그니까.
Thank you, 셰프샤우엔.
<laughs>
شكرا جزيلا. 이것이 바로 파란 나라를 보았니?
<laughs>
바로 그곳입니다.
맞아요.
따란 딴. 날씨 좋고 세상에 푸르르고 한 가지 걱정거리가 있다면 저 파란 마을을 지나서 저 높은 산꼭대기 저 맨 끝에 우리의 캠핑장이 있고 그곳에서 우리의 모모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아, 뭐예요? 올라가야지. <laughs>
여기는 전부 다 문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여기 문도 너무 예쁘고 여기도 문이 정말 예쁘죠. 항상 외출하고 들어올 때는 기분 좋게 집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문인 것 같아요. 저희는 또 아이쇼핑 열심히 하면서 이 예쁜 마을 다녀볼게요. Hi. <laughs> 코만 까맣게 칠해졌어도 우리 모모가 확실한데 우리 모모의 친구였습니다. 샤우엔이 이렇게 블루 컬러로 물이 들어진 이유는 그라나다에서 넘어온 유대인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래요. 내가 유대인이다 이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본인의 집을 각자 블루 컬러로 칠하기 시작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온 마을이 블루 컬러로 변하게 되었고 어느 순간 이 마을 전체가 파란 나라가 되어 이렇게 관광객들이 찾아오게 되었다고 하네요. 정말 신비로운 블루 blue한 마을. 계속해서 걸어가 볼게요.
저거다. 와, 이쁘다. 이거는 마을 사람들을 위한 거지 정말.
음,
저도 한번 깨끗하게 정화한다는 마음으로 손이라도 한번 씻고 가볼까 봐요.
좋아요.
아, 시원하다. 형식적인 손 씻기였지만 이렇게 손을 씻음으로써 이 파란 나라의 청량한 기운이 나를 감싸 안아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다.
<laughs>
<laughs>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안 돼 손바닥이죠. 요즘에 제가 우리 모모한테 자주 쓰는 말이 안 돼 이거거든요. 안 돼. 김 PD 안 돼. 김 PD가 호객행위에 이끌려 또 저 아저씨를 따라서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로 사라진 거야, 김 PD? 아, 김 PD가 끌려온 곳은 이곳입니다. 아, 인테리어는 아기자기 정말 예쁘네요. 빨리 따라 들어가야지 김 PD 또 홀랑 또 마음 뺏겨버릴까 봐 무서워서 안 되겠습니다. 어머나, 여기도 신세계네, 신세계야.
Welcome, welcome.
아, thank you.
Thank you so much.
<laughs> 자, 저분은 우리를 이곳에 넘기고 유유히 사라지셨습니다. 옌 400.
This one, 100% of acrylic.
응? 오.
아크릴이야 싸다고.
This is acrylic.
아.
100% of wool. Smell, please.
신기해. 울은 않다.
Nothing happened. This is top quality. Small stitch.
아, 그치. 스티치가 조금 달라.
그치.
한 땀 한 땀 아주 꼼꼼해. 너무 근데 비싸다.
How much is your best price for us?
You give me how much you can.
아, 500 디렘?
우리 사이즈가 맞나?
<laughs> 우리 사장님 눈 빠지실 뻔. 사장님께서 500에 줄 수 있는 카페트를 또 꺼내주셨습니다. 아, 근데 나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카키 칼라인데요. 요거 500 디르함이래요. 이거 어때요?
요만한 것 같은데?
요 정도는 괜찮을 것 같긴 해.
좋구나.
확실히 다르고. 그러네. Difficult. Difficult.
You want to buy iPhone, you find iPhone 16.
아이,
<laughs> 오케이. <laughs> 자, 오케이. 여러분 아주 어려운 흥정이었고요. 저희 저거 350 디르함에 해주시기로 하셨어요. 아름다운 거래 현장이죠. شكرا جزيلا.
Welcome, welcome, welcome.
<laughs> 기분 아주 좋습니다. 저희 잠시 블루시티 즐겨보도록 할게요.
아보카도 주스와
약간 허브티인데 specialty라 그러는데 이상하게 많이 들어갔어. <laughs> 훠궈에 들어가는 게 들어가 있어.
<laughs> 아, 이거 비주얼 정말 신기해가지고 제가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스페셜티라 그래서 시켰는데 참 희한한 게 많이 들어가 있죠.
민트, 레몬 뭐 다 들어가 있어요.
저는 아보카도랑 오렌지 주스가 섞여 있는 거를 시켜봤거든요.
오렌지.
근데 이 컵이 아우 너무 끈적거려갖고 만지고 싶지가 않을 정도야.
끈적거려.
<laughs> 나 향 좀 맡아볼게. 약재 냄새 난다 완전.
약간 Moroccan tea에 쌍화탕이 섞인 느낌?
건강에 좋겠네요. 빨대에 구멍이 난 관계로 아주 맛있습니다. 왜?
마실 때마다 통후추가 입에 들어.
헹궈 이걸 먹고 입을. 이게 맛있지?
맛있네요.
맛있는데 손잡이 때문에 미치겠지?
이것도 그래.
<laughs>
맛을 계속 쩝쩝거리게 돼. 자기도 먹어볼래?
안 먹어볼래. 심장이 터질 것 같은데 우리 모모가 걱정돼서 거의 뛰다시피 올라왔어요.
빨리 가봅시다.
아이고 우리 모모 어떡해.
우리 나갈 때는 캠핑장이 헐렁헐렁했는데 <laughs> 캠핑장 완전 만차입니다. 만차.
모모야
모모야, 아이고 잤네 잤네. 표정이 잤어.
기다리고 있었어. 어이구 예뻐.
표정이 딱 자고 기지개 폈어.
아이고.
아유, 잘 있었네. 듬직하게.
모모가 저렇게 몸을 비비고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 발정기가 조금 오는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끈에도 원래 관심 없었는데 끈에도 비비고 가방에도 비비고 전기장판에도 비비고 뭐 비비고 만두야? 왜 이렇게 비비는 거야 사방팔방 모모야? 엄마 아주 걱정돼 죽겠어요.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대로네. 제대로 왔네.
아 진짜 왔다. 진짜 엉덩이를 들고 뒷발 구르기를 하네.
그러니까 우리 딸 어떻게 해?
오, 뒷발 팡팡을 하네 진짜. 어머 얘 발정 온 거 맞다. 이렇게 아이 엉덩이 꼬리 쪽 위를 이렇게 통통통통 두들겨줘야 이 발정으로부터 오는 고통을 애기들이 조금 덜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 얘 진짜 발정 온 건가 봐.
제대로 왔어.
내일 지금 이거 셰프샤우엔에서 라바트로 바로 달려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모모 병원으로. 저는 지금 열심히 내일 출발 준비를 하느라고 설거지한 거 물기 제거하고 있고 빠빠는 모모랑 아주 신나게 낚시놀이 해주고 있어요. 정말 너무나 다행인 게 그 발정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이렇게 놀이로 풀어주면 좋다라는 얘기를 제가 찾아가지고 놀아주니까 정말 엉덩이 팡팡 해주거나 막 그러는 것보다도 훨씬 효과적입니다. 오늘 엄마와 빠빠는 다 잤네요. 아이템을 바꿨습니다. 모모가 정신이 팔려서 더 신나게 놀 수 있는 아이템으로. 모모야, 넌 아직 아가야. 발정이 웬 말이야. 밤새 엄마랑 그냥 놀아 놀아.
와, 어떻게 이렇게 많이 싣고 가냐. 아, 얘 넘어질 것 같은데. 아우, 너무 비틀비틀거리고 있어.
그냥 안전거리 유지하면서 천천히 갔다가 완전 안전한 데서.
힘들다 힘들어. 셰프샤우엔에서 라바트로 가는 길 쉽지 않네요. 힘내라 힘. 으아, 쭉 라바트까지. Let's go. 야, 이거 뭐야 차. 이렇게 위험하게 추월들을 하냐. 드디어 라바트에 도착했습니다. 모모를 위해 빠빠가 5시간 반 동안 운전을 해서 병원이 4시에 문을 닫는 관계로 저희 지금 3시 조금 넘어서 도착했습니다. 빠빠한테 고맙습니다 해. 응? 모모 때문에 빠빠가 5시간 반을 운전하고 왔잖아. 쫄쫄 굶고 엄마 빠빠가. 모모가 잘 자주고 그래서 정말 안전하게 왔습니다. 중간에 밥도 잘 먹고. 몸무게가 2.5kg가 돼야 안전하고 2kg가 넘으면 그래도 중성화 수술은 가능한데 저희가 예약했던 날짜보다 지금 2주가 앞당겨져서 우리 모모가 발정이 먼저 와버렸어요. 우리 모모 몸무게가 제발 수술할 수 있는 몸무게가 됐길 바라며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발정이 영어로 뭐지 자기야?
검색을 해봐야지.
빨리. <laughs> 발정이란 단어는 김 PD도 몰랐습니다. <laughs> 우리 선생님께서 우리 모모의 새로운 new 집을 좋아해 주시는 것 같고.
Very good. Yeah.
괜찮아.
Yeah.
됐다.
Okay.
2.18.
2.18.
I think we can.
아.
9 o'clock?
9 o'clock from today, you stop food and water, and tomorrow at 9 o'clock you bring her, and we're gonna do the surgery.
Start food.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The only thing that we are gonna have is a little bit more bleeding, but it's
아,
자세한 내용 못 알아듣겠지만 느낌상으로 발정 중에도 수술은 가능하다.
always fine.
맞지?
피가 살짝 더 날 수 있지만 괜찮다고.
Thank you, thank you so
<laughs>
See you tomorrow.
much. See you tomorrow.
이게 is this Momo's?
아유, 우리 모모의 애교도 오늘이 마지막이겠네요. 내일 수술하고 나면 이런 애교가 없어지겠죠? 너무 아쉽지만 우리 모모의 <laughs> 이런 애교는 오늘이 마지막이겠네요. 좀 아쉽긴 하다. 그래도 해야 되는 거니까 어쩔 수 없죠.
모모야, 아실라 캠핑장에서 엄마 빠빠한테 와줘서 너무 고마워. 살려달라고 밤새 울어줘서 고맙고 엄마 빠빠 딸내미 돼줘서 너무 고마워. 모모 화이팅! 엄마 기도하고 있을 거예요. 우리 애기 잘할 수 있어. 민트님들, 우리 모모 수술 잘 받고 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세요. 모모 화이팅!
화이팅!
갑시다. 출발! 모모 수술이 다 끝났는데 제가 아파오는 것 같아요.
아, 왔다 왔다. 아이고 아이고 모모. <laughs>
She shouldn't be eating before 6 p.m.
6 p.m.
You leave her in a dark room. You know.
Dark room?
Yes, dark room.
Dark room.
Okay.
없어.
And can I get her neck collar?
Yes.
Thank you so much. 지금 차 조금 이동하는 동안에 너무 고통스러웠는지 계속 제 손을 타고 올라와서 이렇게 제가 받쳐주고 있어요.
좀만 참자, 모모야.
엄마도 갑상선 하나 제거하는 것도 그렇게 아프고 힘들었는데 넌 지금 얼마나 아프겠니? 엄마가 계속 옆에서 지켜볼 거니까 오늘 하루만 참아줘. 알았지? 우리 모모 걱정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잡아줘. 아, 먹어서 다행입니다. 이제 혼자 먹는다. 입맛이 도나 보다. 얼마 전부터 밥그릇 조금 높여서 먹여주고 있었어요. 앞으로도 그냥 밥그릇은 좀 높은 위치로 줄까 봐요. 그게 더 먹기가 편한 것 같아. 양이들한테 좋은 장난감은 <laughs> 그닥 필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런 종이 쇼핑백 하나면 아주 좋은 숨숨집이 생기는 거죠. 모모가 회복이 빨라서 너무 다행입니다. <laughs> 이제 안 아파요.
It's still in place. I don't need to do anything. It's clear. It's super good. So in 5 days, we're gonna remove everything.
저 진짜 오랜만에 여유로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 모모 수술 후에 회복 잘 해주었고요. 아니, 제가 요번에 모모랑 병원을 다니면서 정말 엄청난 딜레마에 빠졌었어요. 세계 여행을 하는 중에 단 한 번도 영어에 대한 불편함을 느껴본 적이 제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막상 내 고양이 딸 모모가 아픈 상황에서 내가 직접적인 대화를 할 수 없으니까 와, 그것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 그것 때문에 받는 자괴감, 자존감이 하락을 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동안 내가 포기했던 영어 공부의 순간들, 내가 그동안 놓쳤던 부분, 이건 다시 잡고 가야겠다. 아, 그렇다고 해서 제가 세계 여행을 시작하면서 단 한 번도 영어 공부를 도전을 안 했던 건 아니었거든요. 시베리아 횡단을 시작하면서 제가 밤마다 영어 공부를 시작했었어요.
아, 왜, 아이, 이거 NG 아니야, NG?
그때 생각나서.
아이, 촬영하는데 방해하지 마시고요.
<laughs>
아니, 이거는 이제 김 PD 탓도 있어요. 한국 외대를 졸업한 김 PD가 저한테 어떻게 팁을 줬냐면, 영어는 무조건 단어야.
일단 외워.
<laughs> 단어를 기계식으로 외워.
<laughs>
이렇게 한 거야. 그래서 밤마다 김 PD가 이제 편집을 할 때 저는 앞에 앉아가지고 단어를 암기하기 시작을 했죠. 여러분, 제가 타고난 재능이 있어요. 암기력, 기억력, 집중력. 사랑과 전쟁 70분짜리 대본을 암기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나 짧은지 아세요? 내 뇌는 대본을 딱 읽는 순간 살아서 막 움직여서 그 대본이 내 머릿속에 쫙 들어오는 이런 특별한 재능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영어 단어는 나는 암기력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영어 단어는 계속 내 머릿속에 들어오질 않으니까 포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줄줄 흘러.
보통 5, 60대 은퇴를 한 부부들이 여행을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저희처럼 캠핑카를 타고. 그 언니 오빠들을 만났는데 세계 여행을 하는데 가장 두려웠던 게 난 영어였어. 말 한마디 안 되는데 어떻게 여행을 하지? 되게 걱정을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은 오히려 안 되는 영어지만 계속 뭔가 도전하고 노력하고 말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내가 마트에서 물건을 사고 있고 내가 어느 날 레스토랑에서 주문을 해서 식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띵! 그래, 영어는 말을 해야 트이는구나. 그리고 나서 또 반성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 틀리면 어떻고 내가 좀 실수를 하면 어때? 계속 내가 도전하고 용기를 갖고 계속 뭔가를 해봐야 늘지 않겠어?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영어는 틀려야 늡니다. 제가 세계여행 1년 만에 다시 영어의 간절함이 막 활활 타오르기 시작했을 때 드라마틱하게 언어학습 어플 스픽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이 스픽 어플은 내가 계속 끊임없이 영어를 계속 말하게 해주더라고요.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내가 내 입으로 계속 영어를 뱉으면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나한테 딱이더라고요. 세계 여행을 하다 보면 저나 제 남편이 아프거나 다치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를 대비하여 실전 대화를 공부하는 걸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딱 들고 스픽 어플 들어가고요. 스피킹 살아남기 기초 2탄으로 들어갈게요. 그리고 오늘의 수업 시작하기.
I hurt my leg. 이 문장에서 중요한 단어는 hurt인데요. 이렇게 어디를 다쳤다라고 할 때 쓰는 동사예요. 나는 다리를 다쳤어. I hurt my leg.
I hurt my leg.
또 해보세요. 나는 다리를 다쳤어.
I hurt my leg. 반복 훈련. I hurt my foot. I hurt my leg playing soccer. 띵동 소리 날 때 이 쾌감.
I hurt my leg.
I hurt my foot hiking. 진짜로 제가 스픽과 함께 영어 공부를 하면서 너무 영어 공부가 재밌어지는 거예요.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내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는 거야. 역시 영어는 뭐다? 반복 훈련. 이 스픽이 이런 반복 훈련의 마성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그러면 이런 표현 해볼 수 있어?
아, 잠깐만, 나 테스트하는 거예요?
자기 <laughs> 아, 갑자기 내가 생각이 늘었어.
아, 뜬금없이? 아이, 그래, 한번 해봅시다.
자기 체코에서 브롬톤 타다가 한번 타고 어깨 결려가지고 완전 장난 아니었잖아.
긴장해가지고 너무 아팠었지.
나는 프라하에서 자전거를 타다가 어깨를 다쳤다.
I hurt my shoulder riding my bicycle in Prague.
와, <laughs> 자기 실력 많이 늘었는데?
맞어? 야, <laughs> 아니 나도 모르게 나오네 이게.
반복의 힘이네. 근데 프라하가 영어식 발음으로는 프라그라고 한대.
충치 프라그? <laughs> 너무 이상한데?
충치 아니고요.
<laughs> 프라그?
프라그. 다시 한번 해봐 제대로.
I hurt my shoulder riding my bicycle in Prague.
Good, 좋아요.
<laughs> 어색해.
<laughs>
자, 그럼 실전 대화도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기.
Why are you walking like that?
이렇게 대답해 보세요. 자전거를 타다가 발을 다쳤어.
I hurt my foot riding my bicycle.
내 오른쪽 무릎이 아파.
My right knee hurts.
그리고 목을 다쳤어.
And I hurt my neck. 이렇게 짧은 시간에도 스픽과 함께 하니까 제가 영어 문장을 제 입으로 말하는 게 정말 많았어요. 제가 스픽을 만나서 내가 말한 문장이 벌써 1000문장이 넘어가네요.
<laughs> 그러니까.
벌써? 내가 아니 하루에 짧은 시간 10분 정도의 시간씩 공부해 왔는데 공부한 시간이 300시간이 지금 넘어갔어.
<laughs>
나도 진짜 놀랬어. 이 스픽의 매력은 매일매일 공부를 시켜준다는 거야. 나 정말 웃겼던 게 새벽 2시에 자다 깨가지고 공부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다음날 새벽 2시에 어제 이 시간에 공부했는데 너 오늘은 공부 안 해? 이러면 난 스픽을 거부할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스픽과 함께 하면서 제가 즐겁고 재미있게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점점 점점 영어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는 자기랑 스픽의 공통점을 찾았어. 끊임없이 계속 말해.
<laughs> 진짜 어이가 없고. 저처럼 올해는 꼭 영어 공부 도전해볼 거야 했는데 아직까지 시작하지 못하신 우리 민트님들을 위해 스픽에서 100일 챌린지 상품이 나왔어요. 100일이라고 해서 매일매일 100일 동안 공부를 해야 되냐? 아니죠. 바쁜 현대 사회에서 어떻게 매일매일 같은 시간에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남은 2025년 아무 날에나 내가 편한 시간에 딱 100일만 공부하시면 됩니다. 챌린지에 성공하면 다양한 혜택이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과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주세요. 그럼 저와 함께 스픽 100일 챌린지 시작해 볼까요? 우리 모모 오늘 드디어 붕대 제거했고요. 이렇게 소독약 발라주신 것 같아요. 아직 근데 상처가 제대로 아물진 않은 것 같아서 저희는 넥타라 씌워줬습니다. 모모의 회복을 응원해주신 우리 민트님들 정말 감사해요. 이모 삼촌들 고맙습니다. Good morning 여러분 안녕하세요. 친구는 지연이고요. 지연이랑 오늘 이 식당에서 밥을 먹으러 왔어요. 지연이가 누군지는 좀 이따 제가 정식으로 인사시켜드릴게요. <laughs> 야, 여기 너무 독특하다. 이게 모로코 스타일인가 봐요. 보니까 따뜻한 물로 이렇게 물을 손을 씻을 수 있게 따뜻한 물로 이렇게 해주시네요.
<laughs>
Dar Naji라는 식당이고요. 이 앞에 되게 예쁜 해변가가 쫙 펼쳐져 있는데 이따 밥 먹고 지연이랑 같이 해변 한번 거닐어 보려고 해요.
어.
거닐어 본다? 이 단어 이거 너무 노땅 같은데.
<laughs>
<laughs> 젊은 친구들 뭐라 그러지?
이러고
아, 그래. 사실 지연이랑 저희는 세 번째 만남이에요. 여기 모로코 라바트에 우리 모모 병원 왔었을 때 들린 고메 까르푸에서 우연히 만났는데 이 친구가 혼자 장을 보고 있더라고요. 숟가락, 포크 막 이런 거를. 그래서 너무 반가워서 인사하고 얘기를 나눠봤더니 이제 막 모로코에 와서 라바트에서 자리를 잡았고 모로코 MZ들한테 한국어를 가르치러 오신 선생님이세요. 자기소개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이지현이라고 합니다. 아, 네.
나이 밝혀도 되나요?
한국 나이로 하면 29이 된 거고, 저 97년.
몇 년생인 거지? 97년생! 어허, 여러분, 저 대학 97년도에 입학을 한 저는 97학번이거든요.
97학번과 97년생.
97년생의 만남. 와, 이거 아주 인연인데요? 아무튼 이렇게 세대를 거스르는 만남을 갖고 있습니다. 전공이?
전공 아랍어예요. 그리고 복수전공을 해가지고 한국어 교육을 그래서 그쪽으로 석사하고 그런.
자, 그러는 와중에 피자 나왔고요.
Poulet fish.
아, 이게 fish.
오, 항아리 케밥 같은 거였구나. 반지야.
طنجية voilà، بسم الله.
아.
카레 갖고 맛있을 것 같은데?
어.
بالصحة والراحة ومرحبا.
숟가락으로 긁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그러면 우리 지연이 인터뷰는 잠시 후에 배 좀 채우고 다시 이어가도록 할게요.
شكرا.
뿅! 너도 해줘.
<laughs> 나중에 엄마한테 전화해서 그러는 거 아니야?
뭐라고?
같이 못 놀아주겠더라며.
아, 언니 너무 유치하다고. 나이값을 못한다고?
<laughs>
지연이 어머니, 우리 지연이 모로코에서 잘 지내고 있고 벌써 제가 지연이 세 번째 만나서 맛있는 음식 잘 챙겨주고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우리 지연이의 뼈 건강을 위해 이 속꼬리는 <laughs> 지연이한테 양보할게요.
뼈가 건강해지고 치아는 나가겠는데?
농담입니다. 자, 먹어봐, 고기.
오, 고기 부들부들해 보이네.
큰 걸로 줄게. 피쉬볼 타진. 어묵 같다라는 얘. 어?
오, 아.
부드러워. 아, 생선살이 뭉쳐놨네. 맛있겠네요.
맛있겠네.
요게 모로코에서 유명한 디저트 중에 하나인데 이 안에 약간 치킨이 들어있고 치킨을 페스트리로 감싸고 sugar powder와 시나몬 향기가 확 올라오면서 아주 입맛을 돋구는. 근데 시나몬 향기가 왜 이렇게 좋아?
오, 그러니까.
그쵸, 맛있겠다.
어우, 연기 봐.
오,
입천장 이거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거.
달큰한 치킨 장조림 같은 느낌이 들면서 시나몬 향이 너무 좋은데?
뭐? 근데 이게 아까 보니까 디저트가 아니라 entry에 있던데? 식전 음식으로?
식전 에피타이저인데 우리 식후 디저트로 먹는 거야.
맞아.
오.
우와. 지연이의 인터뷰 2탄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나는 너무나 이제 궁금한 게 모로코라고 하면은 여기도 아프리카잖아요. 이게 안전한 나라라는 생각은 안 들어. 물론 우리가 이렇게 모로코 여행을 하다 보니까 모로코가 생각보다 안전해. 근데 어떻게 해서 이런 용기가 생긴 거야? 나 혼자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일을 해봐도 되겠다. 여기 와서 우리 K-팝 좋아하는 모로코 친구들한테 한국어를 가르쳐주고 싶다. 이 용기를 어떻게 내게 된 거예요?
용기를 냈다기보다는 아랍과 다녔으니까 사실 아랍권에 가 있는 친구들이 엄청 많고 지금이라야 또 할 수 있다고 말씀도 많이 하시고 또 엄마도 되게 그렇게 말씀하시고.
아, 그치, 그치. 아니, 엄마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난 하나밖에 없는 딸을 못 보낼 것 같거든. 물론 나도 여행을 하고 있지만 나는 내 가족, 내 신랑하고 같이 나와 있는 거고 아직 시집도 안 간 딸내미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되게 걱정될 것 같거든. 자, 이쯤에서 엄마한테 영상편지.
그럴 수도 있어요.
엄마한테 한마디만 해. 엄마 걱정하실 거니까.
엄마 사랑해.
지연이의 멋진 인생을 위하여.
와, 감사합니다.
짠! <laughs>